운동하는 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.
동네에 생긴 작은 영화관에서
우리 학교에 진짜 화가 선생님이 찾아오셔서
인문학 강의를 집 앞 도서관 앞에서 들을 수 있어서.
여러분은 어떨 때 행복을 느끼세요? 저는 영화를 찍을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. 이렇게 만들어진 영화에 관객들이 많이 와주시면 힘이 나죠. 만드는 사람도 즐기는 사람도 행복해지는 것. 서로 소통하고 배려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문화라고 생각합니다. 문화의 달 10월, 문화로 여러분의 일상을 행복하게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문화융성위원 안성기였습니다.
이 캠페인은 문화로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합니다.
네. 예, 안녕하세요. 안성기입니다. 촬영 현장에 가 있는 게 가장 행복하고 극장에서 같이 봤을 때 진짜 좋은 반응이 오고 이럴 때가 더 이상 뭐 행복할 때가 없죠. 그리고 보통 때는 공연을 구경한다거나 전시회를 본다거나 이런 데서 굉장히 기쁨을 얻죠. 우리 생활이 사실은 전부 뭐 문화와 연관이 돼 있겠죠. 삶에서 굉장히 좀 힘들어하고 지쳐 있는 것이 그쪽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편안해지고 즐거워지고 활기가 넘치게 되는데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것이 이 문화가 아닌가 싶습니다. 배우 안성기가 문화융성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!